음, 상중하순으로 십오 초. 진짜 안 움직여. 안녕하세요, 꾸꾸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새 폰이 생겼습니다. 사실 제 폰은 아니고요. 이게 어찌된 일이냐면 그 촬영 도와주시는 꾸기사님께서 세상에 며칠 전에 어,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요 핸드폰을 뚝 떨어뜨리시면서 액정이 와자작 아주 예, 와장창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이십오만 원을 들여서 수리를 하셨고 아직 기본 보호 필름을 떼지 않은 상태고요. 음, 보호 필름을 새로 우리가 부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알아보다 보니까 뭐 요런 재밌는 제품이 있어서 오늘 요거 한번 부착하는 거 여러분이랑 같이 해보고 싶어서 들고 나왔습니다. 이게 돔글래스라는 제품이고 화이트스톤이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이게 특이하게 우리 보통은 필름을 그냥 단순히 붙이면 끝나잖아요, 작업이. 근데 이 제품은 어떤 경화가 필요한 액체를 그 사이에 넣어가지고 경화시키는 작업이 추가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액정 위에 액체를 뿌리고 그 위에다가 이 보호 필름을 덮어서 그거를 이렇게 합체시키는 약간 그런 과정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도 좀 궁금하고 한번 개봉을 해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일단은 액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액체가 흘러 들어가지 못하게 방지하는 마스킹 필름을 붙여야 되거든요. 상하 좌우에 붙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하나 붙였고, 그 다음에 우측에는 음향 버튼이 있죠? 이렇게 잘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화면, 이 화면이 굉장히 중요하죠. 펜도 있고 우리 전원 버튼도 있고, 전원 연결 C타입 포트도 있고, 이, 음, 왼쪽에는 별게 없어서 왼쪽엔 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왼쪽 것도 있어요?
네 개가 다 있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가 좀 덜 커버된 것 같아가지고 덜 커버된 부분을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사면을, 삼, 사면을 위험한, 위험성의, 위험으로부터 보호가 된 상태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뭐 저거거든요. 핸드폰이 여기 딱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조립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것저것 끼울 게 막 있어가지고 호다닥 끼워볼게요. 요거랑 흡수 패드. 이게 흡수 패드래요. 아, 흘러 들어가지 말라고 요 옆쪽이랑 아랫면에는 요 흡수 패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맞는 홈에다가 진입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이렇게 넣어준 상태. 자, 이제 부착 지그, 이게 부착 지그인가 봐요. 부착 지그와 핸드폰을 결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오케이, 좋았어. 네, 좋습니다. 수월해요. 자, 테이프를 떼고 여기서부터는 최대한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먼지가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스피커를 보호해주는 마스킹 테이프가 따로 있어가지고 그거를 붙여줘야 돼. 이를 붙여주고 이제 고정핀과 브릿지를 넣으래요. 접착제를 끼우고 이 캡에서 물이 나오기 전에 한번 다시 마지막으로 먼지를 진짜 박멸해주는 거야. 뚜껑을 열고 경화 이거 액체가 떨어질 수 있게 충분히 시간을 기다려줍니다. 자, 제거하고 이제는 이 필름을 저 가이드 위로 떨어뜨렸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내가 이게 적절하게 위치가 딱 맞다? 이 방울이 한 중간쯤에 왔다? 고 생각이 되면 그때 이 돔 요거를 제거해서 탁 이런 식으로 하면 액체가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퍼져나가는 동안 우리는 백 초를 기다리라고 되어 있었어요. 완전히 퍼진 후 지우개를 올려서 지문인식 부위를 조금 더 부착을 확실하게 시킬게요. 한 삼십 초 정도 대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부분이 남았거든요. 이대로 경화를 시키는 건데 네일샵에서 이렇게 우리 젤 네일 하면은 붙이는 요거 있잖아요. 요걸로 이제 보통 상중하 이렇게 십오 초씩 먼저 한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일 차 경화가 완료가 됩니다. 이게 보통 한 번 누르면 십오 초, 두 번 누르면 육십 초래요. 그래서 십오 초 동안 상중하 한 번씩 일단은 구워줄게요. 중. 이제 마스킹 테이프 붙였던 걸 다 제거하래요. 근데 그 전에 한번 안 움직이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어? 진짜 안 움직여. 어? 뭐야?
유격 잘 맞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고, 어, 방금까지 움직이던 게 진짜 액체가 굳어서 그런지 더 이상 움직이질 않거든요? 어, 너무 신기하다.
우와, 이게 진짜 되는 거구나. 자, 분리를 하고 마스킹 테이프를 다 일단 떼겠습니다. 이걸 떼고서 이 차 경화를 한 번 더 해줘야 되거든요. 자, 테이프를 떼고 알코올 솜으로 핸드폰의 테두리 부분을 닦아주래요. 어, 이게 왜냐면 지금 해보니까 아무리 옆에 흡수 패드가 있었, 흡수 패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옆으로 조금씩 그 액체가 만져, 이렇게 만져지거든요. 약간. 그래서 그거를 한번 테두리에 있는 액체들을 닦아주는 과정이 필요한가 봐요. 닦아줄게요. 알코올 동봉된 클리너 티슈 알코올로 가생이를 이렇게 닦아주겠습니다. 이제 경화를 최종적으로 할 건데, 최종적인 경화는 이 유브이 램프를 두 번 눌러서 육십 초 동안 이 회씩 사, 상, 하상순으로 반복을 하라고 돼 있어요. 하상. 근데 이거를 이 회씩 반복해야 된대요. 확실하게 굳히려고 하는 건가 봐요. 됐다. 다 됐어요. 다 구웠고 일단 움직이지 않거든요. 지금. 오, 잘 된 것 같은데? 뭔가 마음에 들어. 이거 에스펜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노트 작성.
잘 안 돼?
엄청 잘 돼. 인지물도 되게 좋은데? 좋습니다. 좋아요.
터치 느낌은 어때요?
어, 뭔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되게 매끈매끈하고 버벅임도 전혀 없고 터치감은 진짜 좋아요. 원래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지문 인식이 잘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오!
오, 잘 된다.
잘 돼요? 음, 오케이. 성공! 이렇게 돔글라스 리뷰를 해봤는데요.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아, 필름을 제대로 씌우는데 성공을 한 것 같고, 어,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심적으로는 뭔가 조금 더 단단해진, 단단해진, 어, 화면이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이번에는 우리 꾸기사님께서 떨어뜨리지 않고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안녕!